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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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케이브이투, 케이브이투.
야, 여기 우리 친구들 셔먼이랑 오지게 싸우고 있어 또.
케이브이, 케이브이. 케이브이.
걔 죽여 걔. 걔 장전 사십오 초 찐따새끼.
케이브이 새끼야. 아, 아파요, 아파요. 이타이. 이타이. 아, 이타이.
히히. 얘들 왜 이렇게 몰려와. 야, 저기 셔먼 전보랑 아직도 싸워.
쟤 안 죽어! 안 죽어 아니라 못 죽여!
아, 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.
코브라킹. 야, 쟤 포수, 다, 포수, 조종수 타났어.
뭐랑 싸우는 거야, 뭐랑 싸우는
전방수 약실 다 나갔어, 그냥. 아, 쏘지마!
응애.
아이씨. 각보소.
거야. 야, 빨리 정보 셔먼 빨리 잡아봐서 왜 아직도 못 잡았어?
빨리 좀 잡아봐, 얘들아. 그걸 왜 못 잡고 있어.
어, 야!
전보 셔먼이 이긴 것 같은데, 저거.
뭐,
아.
정보 셔먼이 이겼다고 저거를?
전보 셔먼이 이긴 것 같은데.
아니, 빨리 잡아봐. 그걸 왜 못 잡고 있어, 얘들아.
나 저거 잡으러 들어가면 다 보여.
아니, 이겼네? 야, 정보 셔먼이 이겼어!
아니, 잡아, 저 잡아야 돼. 저 못 잡으면 우리 다 뚫려, 저거.
나 저거 지금 잡을 방법이 없어. 저거 들어가면 뒤져, 그냥. 하지만 그런 용기가 비, 아! <laughs> 몇 명이야, 이게. 일곱 명에서 두 명하고 싸우는 거야, 지금?
아니, 여기 전보 셔먼이라 못 뚫고 있잖아, 애들.
안 보여. 수리 도와줘야지, 그냥. 아, 포격! 내가 아파.
하나 포신 또, 하나 포신 부쉈다. 야, 제발, 제발 죽여, 저거, 제발.
아니, <clears throat> 이게 뭐야.
얘들아, 제발 죽여. 제발 죽여!
아,
뭐 하는 거야?
<laughs> 이게 뭐야.
아니, 아직 있어?
아, 제발 죽여, 뭐해?
아니, 거기서 왜 다 잡혀있어, 멍청한 새끼들.
아니, 내가 다 잡았잖아, 이 미친놈들아, 뭐 하는 거야?
아, 씨가 좀 뚫리고 뭐 하는 거야.
아니, 뭐해, 우리 진짜.
어, 어.
어, 우리 좆된 거야? 우리 좆된 거야?
어, 어, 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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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! Oh my god! Oh my god! 어, 어, 퍼킹 갓!
아우, 쉣!
어, 나 살았어. <laughs>
그대로 망했네, 게임.
나 살았어.
고인물이지.
요즘 너무 재밌음.
쏘지 마세요!
어, 저 끝에, 뭐 있어?
인셉션 개꿀잼. 엠포에이원이네.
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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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개무서워, 개무서워, 개무서워.
어허, 너 포수 없지?
딴따라따라.
어, 나이스. 어, 이제 체인 살짝 보인다.
아니, 스크린샷을 왜 찍어, 미친.
어, 나이스.
와, 측면마저 터졌어, 씨.
미카 몸 대줄게. 가자, 가자. 어, 야, 미카 왼쪽, 왼쪽, 왼쪽. 예, 예, 뒤로 빼다, 빼다, 빼다.
나 여기 밑으로 내려감.
도와, 도와줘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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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여기 싸운다. 엠 투, 엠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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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엠포.
아, 도탄됐어. 잘못 쐈어, 판터. 아, 이 새끼 왜 엉덩이 보이고 있어, 얘. 얘 엠포 뭐해.
포르쉐, 포르쉐, 포르쉐. 야, 포르쉐, 엉, 저 포르쉐 엉덩이 때려봐.
야, 이거 안 보여, 안 보여. 시체 있어, 저기. 티거 시체 있어. 박아, 박아, 박아. 박아, 박아, 박아.
야, 포르쉐 안에 다 뚫린다, 씨.
쟤 불나, 불나, 불나. 포스 불. 포스 받아.
엠포, 폭발.
아! 포스, 포스 컷.
야, 그거 포탑, 포탑, 포탑 뒤에 부분, 옆, 옆 부분 뚫어.
포스, 포스 죽었어. 아, 잠깐만, 판터 왔어.
뚫어.
살려줘. 저 포스, 포스 없어, 약실하고.
장전.
아.
조종수랑 연료탱크 터침.
수리 요청. 나 수리병 없어.
아, 너, 너 판터이, 판터이 견제하고 있어.
아니, 나 표가 없어.
수리해, 수리해.
수리 못해나, 영, 수리도가 없어, 얘. 애기야. <laughs> 얘, 얘, 얘 끝내줘, 그냥, 티거. 나이스.
됐다.
아, 저거 모노. 아, 저기 왜 강가 쪽 물렸어?
아까 좀 울림?
강가 쪽 밀렸어. 이거 이쪽 봐줘야 돼.
알았음, 미드 그만 봄.
엥.
거기 셔먼 두 대 더 있다. 하나 칠십, 하나 칠십육이고 하나 저기야.
셔먼 한대 컷. 얘 넘어졌어! 얘 넘어졌어! <laughs> 히히.
넘어졌다고? <laughs> 넘어졌다고?
<laughs> 얘 폭탄 맞고 넘어졌어.
<laughs>
<laughs> 뭐한 놈의 도대체.
너 뭐냐고, 너 뭐냐고, 엠포 더스터. 너 뭐야? 왜 올라왔어, 친구? 여기 함부로 오는 거 아니야. 돌아가.
죽여줘.
돌아가! 아, 못 죽였어.
왜 못 죽여? 나도 못 죽이네?
히히, 히히.
오라라.
<laughs> 야, 기총만 쏴, 기총만 쏴. 기총만 쏴.
혼내줘, 혼내줘.
기총만 쏴, 기총만 쏴.
어림도 없지.
나이스.